뭐야, 딱 됐어. 오, 됐다. 여러분, 저희가 7일간 만든, 아니, 일주일 두 달간 만든 데인데, 여기 일단 집 외관부터 살펴보시면 이렇게 나무들 되어 있고, 별거 없고, 여기 마당에서는 가장 핫한 곳이 있죠? 어디죠?
성인용 슬라이드.
아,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판.
일단 여기 먼저 타고 가시죠. 뭐야, 저기. 저기 꽃 어떤 놈이 설치했어? 어우씨. 여긴 나도 요건 별로 안 타봤는데. 무서워. 슈. 슈. 슈루루루루루루루 뽕.
아, 근데 이건 보트가 있어야 되는 건데.
슈. 아, 맞네. 보트가 없다. 쿵. 푸. 살짝 빠른 것 같긴 하네. 자, 그리고 이제 집 들어가 보실까요, 주인님?
예예예.
가보시죠. 슉슉.
판다 초원이었나?
아, 맞다. 판다. 판다 월드도 판다 요새 가야 되죠.
판다 요새. 따라오세요. 거기구나.
Hi 슬라임. Hi.
아이스비.
오씨, 깜짝이야. 아, 맞다. 이거 용암 둘러놨지. 여기 이제 레인보우 10. 여기가 판다 요새입니다. 판다 두 마리가 있고요. 이렇게 모닥불. 이거 다 지훈님이 만드셨어요.
판다 원래 3마리인데?
아, 저기 한 마리 있네. 아, 저기 있네.
어디요?
이게 다 다른 애 생긴 게 여기 코찔찔이네. 코찔찔이 울고 있어. 늙은 판다. 아, 화났네. 빨리 가야지. 엄마 저쪽으로 가야지. 오이씨. 미안해.
화난 판다라서 건드리지 마라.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판다가 공격을 해요. 밀지마 미친 판다가 쫓아와. 개 무섭네. 판다 요새 있고 물고기 안에 있어요.
자, 딴 데.
자, 이제 아, 그리고 여기 또 있고 이렇게
광산카트. 아니, 저건 왜 만든지 모르겠어요.
사막. 네가 만들었잖아. 이렇게 열대요.
여기 왜 만들었지?
그리고 사막 작게 한다고. 여기 꿀벌집도 있고 꽃들도 많아요. 이제 다시 가보시죠.
어디로?
입구로요.
여기.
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가 보자. 아, 뭐야,
오씨, 누구세요? 오씨, 깜짝이야.
오,
뭐야, 내 때려서 그쪽까지 들어가줬어. 아, 고맙지? 근데 외관부터 살펴봐야 되잖아. 비 오네.
그럼 외관은 좀만 이따 살펴보고 저희 일단 여기 이제 손님방이라고 하는데 저는 제가 안 만들었습니다.
건너편에. 여기 휴게소예요, 휴게소.
휴게소. 아, 자야지. 나도 휴게소에서 자고 있다. 이 집도 살짝 최고인 게 여기 도서 요거 책들 왜 꽂혀있지? 뭐야, 여기 하나 깨졌네. 해골 괜찮아. 여기 하나하나 보시면요.
뭐야, 뭐야, 뭐야.
여긴 도순이의 방, 제 방이고요. 이렇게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도 상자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면 여기 지순이네 방인데요.
이거 여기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태풍이가 있고 저희 강아지 이름이었죠. 지금은 없지만. 이제 여기서 가면은 또 여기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지훈님
예, 예, 예.
들어가 보시죠. 여기 이쪽 열면은 제가 그냥 취미로 만든 건데 제가 아이언맨을 좋아해서 아이언맨 연구소를 살짝 만들어봤어요.
오!
근데 지훈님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 예.
나가는 방법은 여기서 나가면 돼요.
예, 알아요.
좀 약간 불편하죠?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상냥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예.
다행히 집에서 스폰됐네요.
그리고 여기는 짧게 설명드리자면 여기는 농장이고요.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카페테리아. 여기는 수영장인데 이게 냉탕. 차가워. 왜 수영장 안 즐기세요? 빨리 오세요.
아!
여기는 방방이. 방방, 방방, 방방.
제가 왔습니다.
하요. 여기는 또 온탕. 오! 오! 살려주세요! 살고 싶어요!
여기가 냉탕이에요.
살고 싶어요!
여기 시체가 있습니다.
반신욕으로 사망.
내가 다 먹어버려야지.
미안해. 열심히 살게. 착실히 살게요. 먹지마! 먹지마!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죽을 수 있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아이템이 많았구나.
잠깐만, 이거. 왜 안 돼? 왜 안 돼? 와!
안 돼! 경험치는 내 거야! 아까비.
아니, 점프가 안 돼요.
아, 맞다. 이게 제 방패예요, 이거. 예쁘죠? 제가 다 만들었어요. 저 들어가고 싶어요.
아이언맨 출구는 어디지?
출구 아까 거기. 냉탕으로 가는 그것도 있구나. 온탕에서 사람이 죽었어. 씨, 무슨. 개 무섭네. 여기 이제 수영장이고요. 유튜브에 있는 거를 참고했던 것 같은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는 또 워터슬라이드입니다. 참고했다는데 뭐 요거 계단? 요거 참고했어요.
여기 또, 여긴 제가 만든 건데, 저거 사실 지우님이 저거 따라한 거라고 했거든요. 저는 몰랐어요, 사실. 아, 그리고 쓰레기통으로 갑시다. 여긴 좀만 이따 볼 거예요. 오씨, 도자기 깨지는 소리. 너는 들어가라. 여기 물 있잖아! 물 어디가!
들어가 보실래요?
그 아울로트 있을걸요?
아울로트요? 그러네. 뭐 있냐?
제가 방금, 그걸 떼시면 어떡해요! 어이, 안 돼! 초코야, 괜찮니?
초코야, 괜찮니?
내 초코.
방패가 있습니다.
제 초코란 말이에요. 오, 잠깐만요. 오씨, 야, 이건.
물 있잖아.
초코야! 초코의 힘을 빌렸습니다.
있는데.
자, 여기는 이제 뒷문이고요. 자, 여기는 보시면 너, 제목도 거의 다 너의 내가 타고 있음 키읔. 어이씨, 깜짝이야. 네가 바보 같다 했는 소리 키읔. 제가 지은 거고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아, 이거는 개인적인. 요거는 여기 이제 화장실이고요. 뿌직뿌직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거울. 그리고 이제 이 케이크 먹는 데도 있고요. 여기가 바로 이 방, 저 두 번째 방입니다.
점프맵?
점프맵, 아쿠아리움, 도서관 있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도서관이고요. 사실 여기 뒤, 여기 하면은 창고, 아니면 이 금고하고 창고 합치된 방이 나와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뭐가 있는데? 뭐지?
뭐냐?
왜 때려?
왜 때려? TTTT. 전 2층으로 먼저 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여기는 뭐 별거 없고요. 저도 이제 2층으로 가겠습니다.
제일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게
아쿠아리움, 아니 수족관, 그냥 큰 수족관. 이렇게 물고기도 있는 거고요. 여기 이제 술래잡기입니다.
좀 난장판이긴 하죠.
제가 안 만들었어요. 슉슉슈룩슉. 오! 네.
오, 슬라임 블럭 덕분에 살았다.
오, 살았다. 오, 덩굴 덕분에 살았다.
와! 일단은 여기 netherite 칼이 있습니다.
와.
제가 살인자 할게요.
이거 이거요?
님이 살인자?
히히, 이 맵은 이제 더 이상 영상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수고요. 그 말은 즉슨 뭔 말이죠? 이 맵은 통편집 될 거란, 안 나올 거란 말이죠.
이 맵 전체를 술래잡기로 해보겠습니다.
아이, 그건 좀.
<laughs>
아, 기다려봐봐.
유산은 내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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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진짜 먹은 거 아니지?
먹었는데.
아, 야, 솔직히.
오케이, 내가 살인자.
응.
에메랄드 있는 데가 살인자. 코스 풀고.
어딘데요?
저 다이아블럭.
다이아블럭 있는 데는 어디예요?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대각선 반대.
에이, 아이템은 내가 다시 먹는다. 이것이 바로 대혼론? 아, 대혼돈? 방패는 저 다 다시 드릴게요. 이 맵은 이제 안 나올 겁니다. 예, 가져가시고요. 방패 저기 있네요. 죽고 싶어? 아니, 저기 방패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방패 있으니까 가져가라고. 방패 있으니까 가져가라니까. 저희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 저기는 뭐 별로 없어요. 제가 만든 건데.
그 어린이.
어린이용이고요. 여기 이제 어른용.
이 어린이용이 제일 어려워요.
내가 만든 거 그렇게 안 어려워.
어린이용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안 찍히네, 나.
제가 기다릴 건데요. 어! 오, 죽을 뻔.
떨어졌다. 은근 어려워, 어린이. 얘네가 시야.
살려줘. 헤, 네가 하나 관가한 사실이 있다. 나는 블록이 있단 사실. 하하. 원래 여기까지 뛰어야 되는 건데 저 한번 가능했었거든요, 원래. 근데 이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어머, 순간 배도어준 줄 알았다. 우와, 임마나.
아, 진짜 어렵네. 아직도 어린이 점프맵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어머나.
아씨! 어린이 점프맵 그냥 안 해야지.
아, 나도 얼음 점프 안 해야지.
어른 점프맵?
점프맵 통편집. 3층은 되게 삐까번쩍하고요. 지훈님 어디 가세요?
아, 나 근데 2층 점프맵 못했는데?
갑시다.
카메라에 안 찍혔는데?
괜찮아요. 여기는 이제 컴퓨터 방입니다. 제가 안 만들었고요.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야, 프랑스 국기 뭐냐? 이 새끼 이거 대한민국 국기로 해야지 이거. 죽어!
대한민국 국기 만들기 어려워요.
맞긴 해. 명예훼손죄. 뭔 소리야? 이제 컴퓨터인데
다가오지 마!
다가오면 어쩔 건데. 갑시다 이제. 여기는 이제 들어가 보시죠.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누나 집에 가자.
자, 이제 오, 잠깐만요.
오라 방칸이다.
방칸이야? 방칸이야?
깡칸.
아, 피방칸?
아니, 풀이야, 풀이야, 풀이야.
빨리 보내줄게. 어차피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1층에서 만나요. 근데 방패 가져가셔야죠. 저희 술래잡기 맵에 방패 있는데.
방패?
님 방패요. 여기 상자 있잖아, 멍청아.
나도 안다고 멍청아.
몰랐으면서. 갑시다. 오, 벚꽃나무가 딱 보이네, 여기. 우와, 진짜 예뻐졌다. 암튼 저기 창문.
어디, 어디, 어디?
점프에 있는 창문.
아, 맞다.
자, 그리고 여러분 하나 재밌는 사실 알려드릴까요? 여기는 정원입니다. 정원이죠? 진짜 예쁘죠, 근데. 지훈님 여기 보세요.
이, 이,
근데 여기는 숨겨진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훈님, 여기로 들어가 보실래요? 이쪽으로?
이. 아! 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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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크크크크크크크크. 예, 여기는 뭐가 있냐면요.
약 먹어라.
아, 살려줘.
솔직히 진짜 보고가 있는지 몰라. 여긴 사실 들어가면은 할 수 있는 건데 여기 크리에이티브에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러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 볼게. Hi?
사진 좀 찍을게요.
뭘 봐, 이거 사. 뭘 봐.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문이 있죠, 지우님?
아니, 없는데요?
여기 들어가면은 사실 여기 아까 거기고요. 여기 여기 알레이도 있어요. Hi.
알레이.
여기 짜잔!
어디?
왜 안 들어가지? 왜 안 들어오? 짜잔, 이거 보세요. 엄청 예쁘죠? 저희가 둘이서 만들었고요.
둘이서 안 만들었는데.
여기 디자인 네가 했잖아. 여기 마그마 큐브? 큐브? 여기 열대어, 개구리, 아울로틀, 거북이, 마지막 무지개양까지.
큐브.
얘네 개구리들은 밥을 줄 수 있어요. 지우님 여기 와보세요.
예. 어디로 와보라는 거지?
여기. 아예 왜 사다리 못 올라오심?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저희 같은 사람, 방칸?
아! 방칸, 방칸.
물고기 드릴?
응.
물고기 드실? 드심. 드세요, 드세요. 여기는 저희 같은 고위 이제 높은 사람들이 여기 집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는 개구리 먹이주기입니다. 마그마 큐브 생성한 24개가 들어있고요. 자, 지우님, 여기다가 제가 여기 마그마 큐브 상자를 넣어놓을게요.
예.
자, 그리고 저는 저기서 갈 테니까 이 다락문을 열고 그 마그마 큐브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영상에 담아야 돼요. 영상에 담아야 되니까
어디에 넣으라는 거지?
그 다락문 열고 넣으시면 돼요. 자, 열어보세요. 다락문 있잖아요.
열었어요.
그리고 넣어보세요. 마그마 큐브를 설치해보세요. 보셨어요?
먹었어요?
예, 그럼 이번에 제가 해볼게요. 지훈이 보시게요. 어머나! 사람이 죽었어!
마그마 큐브가 사람을 죽이네요.
누구세요? 저도 당근을 좀 먹어야겠어.
분명 다락문을 열었던 것 같은데.
뭐 임마?
왜?
살려주세요!
뭐야.
내가 죽여버렸어, 사람을! 상자 그만 놔!
이 자식들아.
아, 나 휴게소에서.
지금 저기 지훈이 저기 들어가 보세요.
나 휴게소에서.
아, 여기 방패 있네요. 아니, 왜 이걸 꺼버리시? 자, 지훈님 이걸 보세요. 여기 일단 다시 오세요. 어디세요? 어딨어? 여기 사람아.
어딨어, 어딨어?
아까 개구리 먹이 주던 곳으로 오세요. 와, 마그마 큐브는 사람을 찢어. 뭐야, 이거 다시 피풀로 아니네. 피 몇이에요? 아.
풀피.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봅시다. 여기 방패 있으니까 드시라고요. 안에 방패 있어. 당신이 죽어가지고. 아, 여기로 들어가 보라고. 아, 여기로 들어가 보라고, 멍청아.
요즘 들어왔어요.
네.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개구리 존으로 와보세요. 오이씨, 잠깐만. 오이씨, 꺼져. 보셨죠? 오이씨, 오이씨, 어떤 놈이야. 꺼져. 보셨죠? 암튼 뭐가 나왔죠? 이 개구리 등불이에요.
네네.
개구리가 마그마 큐브를 먹으면 나오는 거고요. 암튼 주인씨, 근데 왜 방패 어디 갔을까요?
몰라요.
방패 결국 갔구만요. 이제 동물원도 봤고 마지막! 뭐가 남았죠?
몰라요?
맞아요. 몰라요. 이제 동물원 좀만 볼게요.
아, 롤러코스터.
맞아요. 롤러코스터가 남아있습니다. 동물원은 뭐 별거 없어요. 동물원은 진짜 뭐 별거 없는 게 낙타, 닭, 돼지, 소. 사실상 동물원이 아니라 그냥 양은 저 레인보우 양 있어서. 자, 이럴 줄 알고 지훈씨, 제가 카트를 준비했습니다.
카트라이더?
빵! 빠라빵 엄청 재밌어요. 설치하세요, 카트라이더. 광고 아닙니다. 제 아는 사람이 카트라이더 그거 유래된. 어머나 씨, 깜짝이야. 지훈님, 이 카트 하나 받으세요.
네.
어머나! 마지막 카트다. 아, 맞다, 지훈님. 그리고 요거 깨티맛 아메리카의 쌍방패.
응?
왜 님 거예요? 톡 던졌어요. 마지막 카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카트! 잠깐만! 뭐야?
안 돼!
아니! 뭐야! 아니야, 내 카트! 돌아와! 돌아와! 엥. 하요. 카트를 이제 타볼 건데요. 자, 출발.
아, 지금
하요. 슈. 여기 카트 있는데요, 지우님?
그러네? 그거 타야겠다.
그거 타고 다시 처음부터 하세요. 슈. 슈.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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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슈. 나뭇잎이 자라버렸어. 슝. 슝. 한번 다시 타야지. 왜 어디로 가세요? 안 돼! 젠장! 돌아와! 젠장!
와, 나 이제 판다 요새다.
들어가자. 젠장!
카트에 부딪혀가지고. 조심해요. 저기 카트 있어요.
우와!
우리 좀 있으면 충돌한다.
좀 있으면 충돌한다고? 진정한 충돌이 뭔지 보여주지.
안 맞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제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 돼, 내 카트. 아니! 카트 내놔.
먹었다! 어딘가 설치되어 있다. 숑. 숑. 잠깐만.
와!
죽어라.
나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슉.
비켜, 비켜. 아! 아, 도망쳐!
예, 암튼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나 안 재밌어.
마지막 영상은 지우님을 죽이는 게 좋겠. 어머나! 어머나!
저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름표가 보이겠지만 말이에요. 저를 찾아보세요.
뭐야, 왜 크리에이티브가 됐지? 아무튼 여러분 재밌었습니다. 와, 근데 미쳤다 너네 진짜. 오씨, 깜짝이야. 살려줘! 助けてください.
키키키키키키키키. 어디 있음? 우리의 갇힌 도윤이.
아, 살려줘. 助けて. 助けて.
어, 살아난 도윤이.
슉. 역시 우재.